무서운 괴담 top5. 5위. 텍사스의 웃는 남자. 이상하게 크게 찢어진 미소를 지은 채 나타나는 정체불명의 존재. 목격담이 꾸준히 나오며 보이면 불길한 일이 생긴다는 얘기로 유명하다. 4위. 베이비시터와 위층 남자. 보모가 아이를 돌보는 밤 계속 전화가 걸려오고 아이들 확인해봤나요? 라는 낮은 목소리. 결말의 반전 때문에 지금까지도 전설처럼 회자된다. 3위. 고속도로 흰옷 여자. 밤길 운전 중 갑자기 길가에 서 있는 흰옷 여자. 태워주면 말없이 사라지거나 방향을 잘못 알려 사고로 이어진다는 이야기가 많아 다양한 버전으로 퍼져 있다. 2위. 블러디 메리. 거울 앞에서 이름을 3번 부르면 나타난다는 고전 괴담. 실제로 시도했다가 기이한 현상을 봤다는 체험담이 전 세계적으로 많아서 공포 아이콘이 됐다. 1위. 검은 눈아이들. 밤에 집 문을 두드리며 도와달라고 말하는 어린아이 2명. 가까이 보면 눈동자는 완전히 새까맣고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는 괴담으로 유명하다.